맞아라. 아, 와, 데미지. 와, 데미지 진짜 너무 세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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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미쳤다. 데미지 미쳤다. 다 잡아, 다 잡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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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창. 나이스, 잡았다. <laughs> 사람은 누구나가 평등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또한 아레스의 죽창 앞에선 모두가 평등하게 되죠. 보셨죠? 모두가 평등한 아레스의 죽창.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아레스의 창맛을 한번 보여줘야겠어. 한 요정도 이렇게 싹 빠세, 싹 빠세 날려버리기. 오, 저쪽 파이로 있다. 파이로. 파이로 있으니까 살짝 올라와가지고 쑥쑥쑥 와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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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파이로, 파이로, 파이로 내가 이겨줄게. 어어어, 이거 위험해, 위험해. 잘못, 잘못하다가 죽을 수 있으니까 침착하게. 휴, 큰일 날 뻔했다. 너네 기지 철 내가 먹을게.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어디 보자. 창 맞추기. 아, 실패. 아, 저격 실패. 아, 이런 거 맞춰줘야 되는데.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오, 몇 명이야, 몇 명이야. 도망, 도망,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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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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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했어, 위험했어, 위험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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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맞아라. 아, 와, 사십육 데미지. 와, 데미지 진짜 너무 세다. 와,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이 친구는. 어? 좀 내려와라. 아이고, 내가 그래, 내가 샀다 라고 할 줄 알았어. 이렇게 해서 창 맞추기. 나이스! 잡았다! <laughs> 아, 너무 재밌어. 자, 이런 거. 나이스! 날려버리기. 나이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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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잡았다! 헛! 와, 아레스 진짜 대박이다. 어, 뭐야? 그린팀 지금 이쪽으로 한 요정도? 날려버리기! 나이스! 창 맞추기 성공! 저쪽도 창 맞추기 성공! 창을 요정도에다가 맞추면 정빵으로, 아, 못 맞춘다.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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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자! 어, 나이스, 나이스. 잡아주고. 뭐야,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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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어, 잠깐만, 나 피가 없어, 피가 없어, 피가 없어, 피가 없어, 피가 없어. 자, 살짝, 살짝 와서 또시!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와, 마무리. 창으로 마무리까지. 아, 아레스 진짜 짱이다. 가보자. 어? 어, 이 친구 보소. 얍! 아! 얍! 맞아라! 육십오 데미지! 아프지? 어, 잠깐만! 아! 유후! 도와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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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줄게! 같이 잡자, 같이 잡자, 같이 잡자! 야야야! 따따따따따따따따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죽을 때가 됐는데 너?
왜 안 죽니? 왜 안 죽니? 아! 왜 안 죽어, 저 친구? 어, 이거 웬, 내 창 맛을 보거라! 튕겨라! 아! 아, 못 맞췄어. 자, 죽창 맛을 보여줄게. 죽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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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잡았다! <laughs> 이씨, 죽창 앞에서 모두가 평등하다. 자, 죽창. 샷! 나이스! <laughs> 와! 마지막 죽창샷 성공! 야세! 야세!
왜 이러는 걸까요?
죽창! 육십오 데미지. 아플 거야. 어? 저쪽, 저쪽 우리 팀 도와줘야 되겠는데? 어. 저 친구 저기서 뭐하니? 자, 죽창. 어디 가니? 어디 가니? 나에게 와! 나에게 가까이 와! 친구야, 이리 오렴. 이리 오렴. 이리 오렴. 이리 오렴. 이리 오렴. 나이스. 너, 너도 일로 와. 너도 일로 와. 어, 컨트롤 싸움, 컨트롤 싸움, 컨트롤 싸움, 컨트롤 싸움, 컨트롤 싸움, 컨트롤 싸움. 따따따따따, 한 대 싸움! 아! 한 대 싸움 졌어. <laughs> 뚜시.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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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미쳤다, 데미지 미쳤다. 다 잡아, 다 잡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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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과연, 과연 잡을 수 있을까? 잡을 수 있을까? 잡을 것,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잡을 수 있을 것인가? 뭐야, 잠수야, 잠수? 가만히 지금 철만 먹고 있던 거였어? 나이스. 이렇게 잡아주고 모두가 평등합니다. 어, 어, 스피릿이다, spirit, spirit, spirit. 죽창. 따, 따, 나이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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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가 없어. 피가 사밖에 안 남았어. <laughs> 아, 아레스 창 너무 사기야. 너무 좋은데, 진짜? 어, 이 친구 다이아 갑옷이잖아. 다이아 갑옷도 죽창 앞에서는 평등하지? 평등. 평등이 난 좋아. 평등. 자, 떨어졌나? 나이스. 컷! 잡았고. 어, 그린팀 두 명 남았네. 자, 죽창 앞에서는 모두가 평등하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평등하게. 평등합니다. 우리 모두는 죽창 앞에서 평등합니다. 어, 칼, 칼 잘못 들었어. 어, 칼 잘못 들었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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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나이스! 오! 오, 손가락이 이 늙어가지고, 퍼, 어렵네. 죽창, 죽창, 죽, 오, 일로, 일로, 일로. 보야! 이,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죽창! 나이스! 와우! 이렇게 잡아주는 부분이죠. 스피릿 다 빠졌으니까 죽창이나 던집시다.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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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오케이, 다 잡았다. 와우! 어, 거기 숨어있다고 내가 못, 또세, 또세, 따세, 따세, 나이스!
따세! 보내버리고! 호호호호호. <laughs> 히히, 안녕. 이 친구도 뭔가 죽창! 까! 못 맞췄어. 이 친구, 이 친구. 여기서 따세! 한 번 더 따세! 나이스! 잡아버리기. 너, 너 아까 죽창 맞았잖아. 죽창 맞았는데 나한테 덤비는 거야? 일로와. 나이스! 잡아버리기. 저, 잠깐만, 잠깐만. 나, 나, 나 잡으러 온다. 나 잡으러 온다. 나 잡으러 온다. 나 잡으러 오는 것도 죽창 맞추고 이렇게 싸워주면 어, 절대 질 리가 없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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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이스! 잡아주기. 여기 누가 이렇게 해가지고, 아, 못 맞췄다.
안녕하세요. 뭐지?
따세! 바로 그냥 육십 데미지 주고 잡아버리기 하고서 이제 침대 또 부술게요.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하고 한 번 더 이렇게 하고서 잡아버리기. 요 정도. 어, 저 친구, 저 친구 지금 우리 기지를 노리려요. 자, 이런 거 이렇게 해서 맞춰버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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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버리기. 나이스! 잡았다. 잡았고, 창! 아! 피해버리기, 창! 맞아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창 맞아라! 나이스 컷! 아레스! 자, 이런 거는 이제 적 기지 앞에서 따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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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덤벼! 오, 풍선, 풍선, 풍선! 와! <laughs> 다 잡았다! 지금 몇 명 남았어? 두 명 남았네. 오케이, 내가 또 간다. 긴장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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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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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딨어, 어딨어. 안 보여, 안 보여. 어, 도망간다. 어, 어, 오, 떨어질 뻔했다. 오, 미끄러졌어. 자, 오케이, 찢다. <laughs> 이겼다.